이제 신일조선, 저희가 이제 픽한 조선소에 도착을 했고요.
여기가
와, 엄청 크다.
여기서
<laughs> 그니까요.
저, 저,
물속에 들어가면 쪼만해지고.
하면은 그렇게 되는데 이제 가격이 비싸니까.
아, 그치. <laughs> 우리는 삼 단 몰드로.
아니, 요건 뭐 나무로 다 덮여질 거 아니에요.
이게 이 점 구구 톤 몰드예요.
안 올라오더라도 밑에서 좀 해줘야죠.
음. 우리, 우리가 지, 지을 곳에서, 예, 이십 년도에 지어진 배입니다. 아까 그, 그 잡지에 나온 그 배가 맞네.
네.
나는 누구?
백파이프를 전체를 깔아준다.
예, 사이즈 좀 재서 한번 가볼게요. <laughs> 아, 네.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 그래서 어떻게 잘 하실 수 있겠습니까? 김 선장님? <laughs> 네. 애기, 애기, 작은 김 선장님. 아닌가? 등치는 더 크니까, 아, 큰 김 선장님인가? 어린 김 선장님? <laughs> 뭘까? <laughs> 더 열심히 해야 합니다.